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모두 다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거북이의 별책부록의 거북이입니다. 여러분은 운이 있다고 믿으시나요? 운이 없다고 믿고 인생을 살아온 한 사람이 있었어요. 이름은 윌리엄 호프만. 도박꾼인데요. 그는 그다지 성공하지는 못했고 패배자라는 제목의 책을 쓰기도 했어요. 왜 성공을 못했는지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보던 그는 매우 합리적인 결론을 발견합니다. 내가 실패한 건 내 삶의 운의 역할을 부정했기 때문이라고요. 그도 그럴 것이 그의 아버지는 육상 코치였는데요. 아버지는 어릴 적부터 호프만에게 입버릇처럼 매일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실력이 뛰어나다면 행운 따윈 필요 없어 라고요. 호프만은 아버지의 충고를 가슴속에 깊이 새기고 무조건 열심히 노력하면 성공할 수 있다고 믿었어요. 실력이 뛰어나다면 행운 따위는 필요 없으니까요. 그는 실력만 제대로 갖춘다면 세계적인 도박꾼이 될 수 있으리라 믿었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계획대로 흘러가지 않았죠. 계단에서 구르는 것보다 더 큰 불운을 맞이했고 그는 그만 빈털터리가 되고 말아요. 당연히 우리에게는 좋은 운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정말 뛰어난 축구선수라고 해도 중요한 시합 전날 밤 계단에서 굴러 발목을 접질린다면 힘들게 갈고 닦은 실력이 무슨 소용이 있을까요? 연습에 쏟아부은 시간과 노력이 다 헛수고가 되겠죠. 뛰어난 사람이 되는 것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좋은 운도 분명 따라야 해요. 아니, 좋은 운이 따르도록 만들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운이 안 좋은 사람은 몰라서 하지 못하는 운 좋은 사람이 지닌 생각과 행동은 무엇일까요? 오늘 함께할 운의 시그널의 저자 막스 귄터는 행운을 경험한 후 엄청난 자산가가 되었어요. 그리고 수천 명을 만나 인터뷰하며 대운을 만드는 인생 법칙을 찾아내 이 책에 담았습니다. 오늘은 대운을 내 것으로 만드는 인생 법칙에 대해 몇 가지 알아볼게요.
우리는 목표를 만들고 어디에도 한눈 팔지 말고 목표에만 집중해라 라는 말을 많이 듣곤 하잖아요. 그리고 이것만이 성공으로 가는 확실한 방법이라고 많은 사람이 여기는데요. 대체로 운이 좋은 사람들은 목표를 향해 곧장 나아가는 노력가가 아닌 것으로 나타난다고 해요. 그들의 삶은 목표를 향해서만 직진하는 직선이 아니라 지그재그인 거예요. 심리학적으로 말하는 목표 지향은 적당한 수준에선 수용해야 좋은데 행운아들의 삶을 살펴보면 지나치게 목표를 추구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영국의 소프라노 가수 메리 가든을 예로 들어볼게요. 그녀는 바이올린 수업을 받으며 음악의 삶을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악기를 피아노로 바꿨고 또 돌연 노래 레슨을 받는데 흥미를 붙여요. 그녀는 어느 날 파리에서 열리는 오페라를 보러 가요. 공연 첫날인 그날은 우연히 한 출연 배우가 병으로 쓰러졌는데 때마침 메리가 객석에 앉아 있었죠. 그때 메리 가든은 자리를 대신 채워달라는 요청을 받았고 그렇게 정말 우연한 계기로 새로운 스타가 됩니다. 그녀는 훗날 목표 지향에 대해 이렇게 말해요. 저는 제가 하고 싶은 것에 절대 시선을 떼지 않았어요. 라고요. 근데 그녀는 실제로 그러지 않았죠. 만약 그녀가 지그재그로 움직이며 살지 않았다면 바이올리니스트가 되겠다는 목표에 시선을 고정하지 않았을까요? 그녀가 지그재그로 움직이며 살았기에 이런 기회를 잡을 수 있었던 거예요. 목표를 지향하며 지그재그로 사는 것을 이해하기엔 지금의 예로는 좀 애매하시죠? 그럼 다음 이야기를 듣고 감을 한번 잡아보세요. 미국의 기업가 레이 크록은 성공을 위해 이리저리 뛰어다녔어요. 고등학교 중퇴 후 음악계에서 커리어를 쌓는 것이 목표였죠. 그는 순회 밴드에서 피아노 연주를 해요. 그러다 목표를 바꿔 부동산 중개를 하며 돈을 좀 벌어요.
그 다음엔 음악이 또다시 그의 시선을 붙잡아 라디오 방송국의 음악 감독으로 일하게 됩니다. 그 후로도 종이컵을 팔며 방황하다가 자기가 사업을 하겠다고 결심해요. 마침내 밀크쉐이크를 섞는 멀티믹서 판매, 제조사 대표로 자리를 잡는데요. 그렇게 지그재그로 움직인 끝에 크록은 대박을 터뜨립니다. 어느 캘리포니아의 한 레스토랑에 들렀는데 멀티믹서가 여덟 개나 설치되어 있다는 것을 발견해요. 그리고 거기가 장사가 잘 되는 곳이라는 것을 알게 되죠. 그곳이 손님을 이끄는 가장 큰 매력이 무엇인지 살펴봤는데 유독 맛있었던 것이 오래된 미국인의 주식, 햄버거와 감자튀김이었어요. 그 레스토랑의 이름이 맥도날드입니다. 크록은 돈 벌 기회를 놓치지 않았어요. 바로 그 레스토랑의 소유자와 계약을 맺고 크록의 경영 아래 맥도날드라는 이름은 미국 전역에, 나아가 전 세계로 퍼집니다. 크록도 노년기에 접어들었을 때 목표 지향에 관한 이야기를 했는데 메리가든과 비슷한 이야기를 해요. 크록은 목표에서 눈을 떼면 안 된다며 근면성을 강조합니다. 메리가든처럼 그도 젊은 시절 고정된 목표만을 향하지 않았던 것이 큰 행운이라는 점을 잊은 듯 보이죠. 만약 메리가든과 레이 크록이 목표를 향해 곧장 나아가는 이들이었다면 이 둘은 동네 음악가 모임 같은 데서 만날 수도 있었겠죠. 운과 계획을 구별할 줄 아는 행운아들은 삶에서 기회가 무작위로 온다는 사실을 무의식적으로 잘 알고 있다고 해요. 만약 앞만 바라보도록 시야를 가려버린다면 많은 기회를 놓치고 말겠죠. 이는 운이 없는 사람들이 보이는 전형적인 모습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운이 없는 사람들은 꼼짝하지 않고 제자리에 있거나 삶의 내리막길을 걸을 때 미리 계획한 인생 경로를 끝까지 밀고 나간다고 해요.
종이컵 파는 일 따윈 하고 싶지 않아요. 난 피아니스트라고요. 이런 생각을 갖고 있다가는 언젠간 패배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장기적인 계획이 해로운 건 아니지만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이거나 집착하지 않는 편이 좋겠죠. 미래로 가는 길잡이로는 써더라도 법으로 굳혀서는 안 됩니다. 더 좋은 일이 생기면 즉시, 그리고 일말의 후회도 없이 전에 세운 계획을 포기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바로 이것이 운 좋은 사람들이 하는 행동이라고 해요. 행운아들은 많이 생각하지 않고 움직입니다. 그들 특유의 습성 중 하나가 자신의 장기 계획에 갇히는 것을 본능적으로 피하는 것입니다. 지그재그식으로 사는 삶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투덜거리며 어느 한 카테고리에서 자신을 속박하지 마세요. 난 비서야. 나는 컴퓨터 사업을 하고 있어. 라거나 난 자동차 사업에 몸담고 있어. 라는 식으로 자신을 어떤 자리에도 묶어두지 마세요. 행운의 기회가 어느 방향에서 올지는 누구도 알 수 없으니까요. 사방을 두루 살피고 있다가 기회가 손이 닿는 거리까지 다가오면 잽싸게 붙들어야 합니다. 대운을 내 것으로 만드는 첫 번째 법칙은 직선이 아닌 지그재그 삶을 살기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편이세요? 저는 엄청난 지그재그는 아니지만 이것저것 다양하게 해봤던 것 같아요. 하고 싶은 것에 한계를 두지 않고 다양하게 해보니 자연스레 길이 보이더라고요. 그 당시에는 잘 몰랐는데 나중에 생각해보니 그랬어요. 근데 웃긴 건 늘 나만의 목표는 있었어요. 목표가 제가 하는 일을 더 즐겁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었던 것 같아요. 마치 지오디의 노래 촛불 하나처럼 불을 밝히니 촛불길 두 개가 되고 그 불빛으로 또 다른 빛을 또 찾고 결국은 어둠은 사라지는 것처럼 내 인생을 한 카테고리로 두지 않으니까 원하는 대로 운 좋은 인생이 되더라고요. 정말 감사한 부분이죠.
대운을 끌어당기는 법칙 두 번째는 입 다물기입니다. 작가 퍼블리어스 사일러스는 말을 후회한 적은 있어도 침묵을 후회한 적은 없다 라는 말을 했어요. 여러분도 이러신 적 있을 거예요. 미쳤나 봐. 내가 왜 이런 말을 했지? 음, 괜히 쓸데없는 얘기를 했나? 사일러스가 깨달았듯 말은 우리를 괴롭힐 수 있습니다. 하지만 침묵은 대개 그렇지 않죠. 그렇다고 석상이 돼야 한다는 건 아닙니다. 빠른 흐름에 올라타려면 많은 사람과 접촉해야 하는데 이 과정에선 대화가 꼭 필요하니까요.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 우리는 자신의 입장과 의견을 강하게 주장해야 하는 상황에 처할 수도 있겠죠. 운이 좋은 사람들은 불필요한 대화를 경계한다는 거예요. 그들은 특히 자신에게 개인적으로 중요한 주제를 얘기할 때 더욱 신중한 태도를 취한다고 합니다. 꼭 드러내야 하는 의견 말고는 자기 생각을 더 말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럴 만한 이유가 없는 장소에서는 모든 걸 다 털어놔야 한다고 자신을 다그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 사람들은 이런 그들을 다소 신비롭게 생각하기도 해요. 난 그 사람 머릿속에 뭐가 있는지 도통 모르겠어 라고요. 미국의 삼십 대 대통령 캘빈 쿨리지는 생각을 숨기는 습관으로 유명했는데요. 사람들은 그를 침묵의 칼이라고 불렀어요. 그는 석상까지는 아니었지만 불필요하게 떠드는 것을 피했고 그것이 그를 돋보이게 했습니다. 소문에 따르면 말이 많은 모터 같은 입을 가진 워싱턴의 한 여성이 어느 날 그를 집으로 초대해 신나게 떠든 후 이렇게 말했다고 해요. 당신이 나에게 말을 걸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당신한테 세 마디 이상은 못 끌어낼 거라며 친구가 내기하자고 했거든요. 이 말에 쿨리지는 냉정하게 대답했죠.
당신이 졌군요. 사실 그는 그렇게 조용한 사람은 아니었다고 해요. 소문대로 입을 꾹 닫고 살았다면 그렇게 성공하진 못했겠죠. 쿨리지는 필요한 행운의 기회를 끌어모을 만큼 충분히 입을 열었습니다. 그가 무명 변호사로 일하며 미국 대통령이 되기까지는 이십오 년이 걸렸어요. 그는 선거에서 진 적이 없었고 이 사실에 사람들은 놀랐죠. 한 신문 기자는 그를 이렇게 말했어요. 그가 앞으로 나아가는 방식엔 필연적인 면이 있었어요. 지나치게 고군분투하거나 힘들여 움직이는 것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라고요. 사람들은 과묵한 쿨리지를 좋아했어요. 여기엔 행운의 교훈이 숨겨져 있는데요. 바로 좋은 친구들과 자리를 함께하거나 넓은 인간관계를 구축하기 위해 항상 입을 놀릴 필요는 없다는 것입니다. 요즘 세상은 워낙 수다스럽죠. 이런 시기에는 사람들이 조용한 침묵 속에서 상쾌함을 발견하기도 하는데요. 말을 만들어내는 것만큼이나 상대의 말을 경청하는 건 역시 중요합니다. 경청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친구를 사귈 수 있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멈추지 않는 대화는 사람들을 짜증나게 하고 이런 대화를 주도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상대를 괴롭게 하는 경우도 쉽게 찾아볼 수 있는데요. 사람들은 쿨리지를 좋아했을 뿐만 아니라 속을 알 수 없는 그의 면모에 흥미를 느꼈다고 해요. 그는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그가 말을 하는 순간이 아주 드물었기 때문에 누구도 그의 속내를 알 수 없었어요. 이렇게 가능한 말을 줄이는 성향 덕분에 그는 예상치 못한 사건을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었고 그것을 행운의 징조로 바꿀 수 있었습니다. 침묵은 우리가 원치 않는 위치에 갇히는 것, 또 알고 싶지 않은 사실과 감정을 드러내는 것만을 막아주는 것이 아닌데요. 침묵에는 또 하나의 큰 장점이 있습니다. 과도한 의사소통을 피함으로써 남들에게 상황을 설명하고 행동을 정당화할 필요성에서 해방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영원히 입을 꾹 다물라는 건 아니에요. 사람은 누군가와 관계를 맺고 모험도 하고 주변 사람과 당연히 대화해야 하죠. 하지만 이 법칙의 메시지는 문제나 계획, 감정에 관한 불필요한 이야기를 하지 말라는 겁니다. 무슨 말을 하려고 할 때 말을 해야 하는 합당한 이유가 없다면 그냥 입을 다물라고 저자는 말합니다. 저는 입에 모터가 달린 것처럼 엄청 수다스럽진 않은데 사람과 있을 때 느끼는 어색함이나 침묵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그래서 친구를 사귈 때도 제가 먼저 말을 걸곤 하거든요. 예전엔 늘 그랬었는데 요즘은 좀 성향이 달라졌어요. 말을 많이 하는 건 그만큼 나를 드러내야 하는 건데 깊은 관계가 아닌 사람한테 굳이 이런저런 말을 하는 게 좋을 게 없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엔 나서지 않고 지켜보는 때가 많아졌어요. 내가 꼭 해야 할 말이 생기면 또 그걸 말할 수 있는 기회도 자연스레 오더라고요. 확실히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는 말을 아끼는 침묵과 경청이 중요한 것 같아요. 내 말만 하는 게 아닌 사람들의 말을 들을 줄 알고 난 후부터는 제 인생에 플러스 되는 부분이 훨씬 더 많았어요. 근데 저는 가족한테는 좀 예외라고 생각해요. 가족한테 하는 침묵은 독이 되는 상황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여러분도 잘 생각해 보시고 침묵과 경청을 삶에 잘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많은 사람이 아차 싶을 때 깜빡 잊고 실수를 잘하는 것이 말에 대한 부분이어서 이 법칙을 넣어봤습니다. 오늘은 대운을 내 것으로 만드는 법칙에 대해 간단히 알아봤는데요. 첫째, 내 인생에 한 카테고리를 두지 말고 지그재그로 삶을 살기. 둘째, 입 다물기였습니다. 오늘은 딱 두 가지여서 한 번에 기억하실 것 같아요.
함께한 운의 시그널은 내 안에서 좋은 운을 만드는 열세 가지 법칙이 담겨 있는데요. 조금 아쉬웠던 부분은 이 저자가 열세 살부터 주식을 시작한 투자자예요. 그래서 그런지 법칙에 따른 사례들이 투자, 로또, 정치, 사업 이런 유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저에게는 좀 부드럽지 않은 느낌이랄까요? 문체들이 조금 딱딱한 면이 있어서 아쉽긴 했는데 이 열세 가지 법칙들의 내용이 너무 좋아서 확실히 도움이 되었습니다. 저자는 강력히 말해요. 당신도 충분히 스스로 운을 만드는 행운아가 될 수 있다고요. 여러분 모두 행운아가 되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오늘을 마무리합니다.